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박 오늘 경마의 정필봉입니다. 시월 일일 일요일 서울경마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서울경마 그리고 일요일 부산경마가 끝이 나고 나면 어, 다음 주 추석 연휴로 인해서 한 주간 휴장에 들어가죠. 자, 팬 여러분들 어, 모두 다 또 고향, 고향에 다녀오셔야 되는데, 어, 이제 이번 주 경마가 월말 경주도 또 휴장기를 앞두고 펼쳐지는 경주이기 때문에 상당히 혼전도가 높아요. 자, 이렇게 혼전도가 높을 때 배당으로 한 두 경주 내지 세 경주만 딱 때려잡으면 어, 무조건 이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겼을 때 마지막 경주까지 앉아 있어야 할 이유는 없어요. 자, 미리미리 이기시, 이기시는 분들은 조기 퇴근하시는 것도 좋은 어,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어, 좋다. 저는 필봉이는 그래요. 음, 이겼을 때 마지막까지 경주를 하면 다음 주에 또 잃었을 땐 찾으면 되겠지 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다음 주 경마를 안 하기 때문에 못 찾아요. 결국 이겼을 땐 뒤도 보지 말고 퇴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게 바로 추석을 쉬기 위한, 추석 연휴를 보내기 위한 자, 우리의 작전, 필승 공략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도 필봉이가 자, 우리 팬 여러분들 추석 떡값을 두둑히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자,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승부경주가 있는데 삼 경주, 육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네 개 경주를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팔 경주는 엑스파일, 십 경주는 메인 승부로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끝까지 필봉이와 함께 하셔서 오늘 일요 경마 대박나는 하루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경주 시작을 하죠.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 자, 이번 경주는 팔 번 스토미 패션, 오 번 두손아이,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을 해도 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십일 번 금은주호, 그리고 십이 번 최고비상, 이 두 마리 마필, 총 네 마리의 마필이 입상권에 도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 번 방그리도 아, 기본 순발력을 바탕으로 해서 자, 게이트 이 점 살려서 뭐 선행 강공을 펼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직까지는 마필이 좀 힘이 좀 덜 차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 번 방그리까지 가져가기에는 좀 위험 요소가 있겠죠. 오히려 어, 기본기는 상당히 좋은 마필이지만 항상 실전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여왔던 두손아이가 자, 이번에는 힘이 상당히 많이 찬 모습 속에 걸음이 일취월장 늘고 있다라면 팔 번 스토미 패션과 함께 동반 입상할 가능성이 높고요. 금은주호 뭐 실전 적응 후에 자, 꾸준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마필이고, 또 최고 비상도 비록 데뷔전에 나서고 있지만 이 마필, 자, 마필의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서울 일 경주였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서울 이 경주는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 자, 칠 번 매직텐, 축이 있죠. 칠 번 매직텐이라는 축이 있기 때문에 축에 붙여서 자, 후착 꼬랑지만 잘 찾으면 되는데 꼬랑지를 찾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어, 조교 때 마필의 그 걸음이나 컨디션 모든 걸 놓고 봐서는 삼 번 클린업 특급, 어, 구 번 로열탱크, 그리고 여기에 사 번 서울의 별, 요런 애들이 좀 좋은 모습, 어, 양호한 걸음을 보였기 때문에 삼 번, 사 번, 구 번을 칠 번 매직텐과 함께, 어, 후착권으로 공략을 하에 들어간다면 뭐 크게 어렵지는 않다. 하지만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신마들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떠한 이변이 발생할 수는, 어, 발생할지는 감잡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교 때 보여준 걸음대로라면은 매직탄을 기본 중심으로 뭐 삼 번, 사 번, 구 번 쪽에서 어, 승부가 결정될 가능성이 높은 이경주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삼 경주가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예요. 자, 첫 번째 승부경주이기 때문에 또 한번 붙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경주라고 판단이 됩니다. 아, 치열한 난타전, 치열한 접전이 예상이 되는 경주인데, 자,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마필들이 제법 많죠. 경주거리 천이백이라는 점에서 이 천이백 미터에서 얼마만큼의 또 능력 발휘해줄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 있느냐, 이게 관건이기도 해요. 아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인기마들이 제법 많은 경주라고 판단이 되는데, 자, 이, 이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마필들이 걸음이 과연 얼마만큼 좋아졌느냐, 야, 직전에 비해서 얼마만큼 힘이 차고 걸음이 늘었느냐, 이제 이거 싸움인데요. 오히려 안 팔릴 수 있는 마필, 자, 지금 아, 데뷔 후에 보여준 걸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보여준 걸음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마필은 무지무지하게 좋죠. 이게 뭐지? 깜짝 놀랐습니다. 어, 저건 뭐야? 말이 왜 저렇게 갑자기 바뀌었을까? 갑자기 왜 이렇게 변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걸음이 엄청나게 지금 좋아지고 있는 마필이 있습니다. 결국 인기 마필들이 상승세를 타면서 좋아진 모습이라면, 자, 비인기마였지만은 어느 날 갑자기 마필이 힘이 차기 시작을 하면서 엄청나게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마필들보다 걸음발이 더 좋아졌다라면 때리면 개가 대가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승부처다. 승부를 볼 수밖에 없는 승부경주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 노리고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삼경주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일요일 경마, 자, 추석 연휴를 앞둔 일요일 경마에서 첫 번째 승부경주, 삼경주 배당으로 한 구라 때려보겠습니다. 함께해 주시죠. 그리고 사경주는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인데요. 자, 이번 경주도 인기마 접전 경주로 흘러갈 공산이 크죠. 일 번 스마트 드림, 칠 번 아웃캣, 팔 번 영광의 시간, 이 번 신라화랑, 오 번 안양치타, 사 번 개천의 용.
어, 구 번 카이제포스도 가능성이 있고요. 육 번 과천볼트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외에 금캐라, 킹오헤드, 상당히 많은 마필들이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아주 혼조도가 높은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야, 인기 마필들의 저, 어, 선전이 기대가 되지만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인기마는 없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아, 분명한 것은 일 번 게이트에서 선행, 그리고 페로비치. 그렇다면 일 번 스마트 드림이 당연히 머리 팔릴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경주라는 판단이 쓰고 있죠. 자, 스마트 드림, 어, 필봉이도 이건 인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조건 자체가 스마트 드림이 가장 좋습니다. 자, 게이트 좋죠. 또 페로비치 기수가 직전 경주 때려봤는데 아쉽게 삼 착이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상비군, 막판에 날라왔던 상비군한테 아쉽게 진 거거든요. 마지막에 치고 날라왔던 상비군한테 어, 이 마필이 그냥 목 차이, 머리 차이로 졌어요. 이겼다가 진, 거, 진 거였기 때문에 스마트 드림 이번에 철치부심 다시 한번 서력을 위해서 준비를 했기, 했다라는 점에서 스마트 드림을 놓고 자, 후차권 잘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직전 경주 안 갔죠? 왜 안 갔을까요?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에서 아, 걸음만 재봤던 영광의 시간 한 번 더 노림수를 줄 만한 가치가 있고요. 자, 최근 상승세입니다. 마필 체격은 작지만 아주 근성 좋은 아워캣. 하지만 다섯 살이 되면서 아, 이제 더 이상 나올 걸음은 없는 아워캣이지만 단거리 천이백이기 때문에 적정거리에서는 가능성이 열려 있겠죠. 또한 이 번 신라화랑도 어, 뭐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훈련시 걸음만 실전에서 나와준다면 충분히 자력 입상 가능한 전력이기 때문에 이 번 신라화랑도 관심을 가져보고요. 어, 이제 승군전인데 십이 주 만에 나오고 있어요. 자, 개천의 용. 어, 근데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습니다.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십이 주 만에 나오고 있지만 사 번 개천의 용도 관심을 좀 가져보자. 그렇다면 십일 번 금캐라는 어떻게 될까요? 외곽 게이트에서 초반 밀고 선행을 장악을 해야 되는데 선행 장악 못하면 위험하죠. 또 초반 무리를 해서 선행을, 선두권을 장악을 한다. 그러면 마지막에 가서 뒤가 안 나옵니다. 결국 가장 불안한 인기마 금캐라 자르고 갈 수밖에 없겠네요. 오경주는 국산 사 등급 천이백 미터인데 자, 요번 경주 팔 번 신의 명령, 구 번, 아, 칠 번 대봉왕, 육 번 비카삭스, 오 번 승리의 여왕, 그리고 일 번 신돌격, 이 번 정화킹덤, 여기에, 어, 십 번 강대강, 구 번 미수제, 이런 마필들이 또 입상권 도전이 가능합니다.
자, 열두 마리 마필 중에서 한 여덟 마리 정도가 자력 입상이 가능한 편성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난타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죠. 자, 이번 경주 또한 충마 선택이 중요한데요. 어, 팔 번 신의 명령이 선행을 가면 얘는 더 뛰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이 팔 번 신의 명령을 인정을 하고 갈 수밖에 없, 없지 않나 판단도 되는데, 자, 일 번 신돌격이나 자, 오 번 승리의 여왕 또는 육 번 비카삭스, 칠 번 대봉왕 이런 마필들도 호시탐탐 음, 입상권 도전이 가능한 전력이기 때문에 자, 관심을 좀 가져보고요. 어, 이제 페로비치 기수로 기수 교체가 된 강대강, 어, 뭐 강공은 필이 될 수밖에 없죠. 어, 박윤규 마방에서 자, 칠 번 대봉왕과 함께 두 마리가 나왔는데, 뭐 대봉왕이 승부를 안 하게 되면 아마 십 번 강, 강대강이 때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관심 좀 가져보시길 바래요. 어, 이제 육 경주가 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두 번째 승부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어, 필봉이가 직전 경주 놓고 때려서 항구를 했던 마필이에요. 마중물. 마중물을 계속해서 잘랐던 말이었어요. 자, 얘는 결정력이 부족하다. 어딘지 모르게 조교 때 상당히 마필은 좋지만 어딘지 모르게 부족하다. 왠지 걸음이 경쾌한 맛이 없고 좀 밋밋하다라는 그 판단에서 필봉이가 나올 때마다 마중물을 잘랐던, 잘라, 자르고 갔었죠. 하지만 직전 경주는 마중물 이번에는 왔습니다. 왜? 걸음이 엄청나게 바뀌었, 걸음 그 자세, 주행 자세나 걸음걸이가 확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 마중물 이번에는 왔습니다. 놓고 승부하겠습니다 했는데 북마드림의 마중물 어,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자, 우리는 먹었는데, 자, 이 구 번 마중물이 이번에 더 좋아졌어요. 그렇다면 구 번 마중물 놓고 한 번 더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필은요, 한 번 살아나면 짧게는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 가는데 마중물이 이제는 마지막 승부 같아요. 오늘 경주, 오늘 승부가 마지막 승부 같아요. 말, 말이 좋아지기 시작을 해서 직전 경주 때려 먹었고 이번에 한 번 더 때려 먹으면 아마 다음번에는 빵꾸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중물 한 번 더, 한 번 더 마중물 놓고 이번 경주 승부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마중물에 붙여서 인기마 관심 없습니다. 비인기마 관심 없어요. 마중물하고 같은 아주 대등한 탄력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마필이 있기 때문에 이 대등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과 함께 마중물을 한 번 더 자, 승부를 볼 수 있는 육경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육경주 꼭 기억하셨다가요, 필봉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사랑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칠 경주가 국산 오 등급 천칠백 미터입니다. 자, 이번 경주 또한 인기 마필들의 선전이 기대가 되는 경주죠. 자, 능력상 우열이 좀 드러나 있는 그러한 경주라고 판단이 되는데, 자, 십일 번 스피드코어, 일 번 컴플리트 위너, 여기에 십이 번 프린캡스, 자, 이런 마필들이 입상권에 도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새벽 조교를 통해서 보여준 마필의 능력은 스피드코어, 프린캡스, 컴플리트 위너 얘네들보다 지금 현재 걸음이 더더욱 좋아져가고 있는 상승세의 마필이 있기 때문에 아차 잘못하면 야, 이것도 한번 배당이 터지겠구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분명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인기 마필들 압축이 가능한 경주인데 어, 마필의 능력이 능력만 놓고 본다라면은 뭐 컴플리트 위너나 프린캡스, 스피드코어, 빅스카이 이런 애들한테는 안 돼요. 이런 마필들한테는 어, 능력에서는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조교 때 마필이 변하는 뭐 변화가 변해 변화, 변화가 돼가는 모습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좀 노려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우리는 그 노림수의 마필을 한번 놓고 배당으로 한번 가볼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바로 칠 번입니다. 땡스빈. 자, 이 칠 번 땡스빈이 죽주 공백이 좀 있죠? 두 주 만에 나왔는데 엄청나게 오랜 시간 이거 준비를 해왔던 마필입니다. 세바가, 세바 기수가 야, 이거 정성 어, 무지무지하게 들였어요. 공 많이 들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땡스빈이 갑자기 힘이 엄청나게 붙었어요. 갑자기 힘도 많이 붙었고 이 어, 뭐라 그럴까요? 활기, 갱기가 엄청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칠 번 땡스빈을 이번 칠 경주에서 한번 노려볼까 라는 생각도 듭니다. 사실은 이 칠 번, 이 칠 경주를 필봉의 승부로, 승부경주 가져가고 싶었어요. 왜? 땡스빈 때문에. 그런데 한 개 정도는 팬 여러분들에게 필봉이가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번 칠 경주 승부경주 안 한 거거든요. 자, 칠 번 땡스빈, 스피드코어, 프린캡스 잘하면 한 집에서 십이 번, 칠 번 동시에 때려먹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둘 다 좋거든요. 근데 프린캡스는 인기마예요. 자, 땡스빈은 비인기마입니다. 김동철 조교사 배당 좋아하죠? 배당으로 때리는 집이에요. 자, 이거 꼭 기억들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팔 경주 엑스파일 승부로 이어지죠. 배당 승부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칠백 미터인데 자, 이번 경주 필봉이가 나올 때마다 자르고 있는 마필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바로 아, 육 경주에서 어, 말씀드렸던 마중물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마중물하고 똑같은 말. 나올 때마다 인기를 끌어도 필봉이는 얘를 안 봐요. 십 원짜리 하나 투자할 가치가 없습니다. 마필이 찌부댕, 찌부댕이 끼기가 있어가지고 전지가, 전지 뻔, 뻔도 그렇고 영 마음에 안 드는데 이상하게 얘는 인기를 끌고 있네요. 자르겠습니다. 나올 때마다 잘랐어요. 나올 때마다. 근데 이번에는 놓고 갈까 합니다. 왜?
아까 육 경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마중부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놓고 갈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는 웬만하면 그냥 온 것 같아요. 마필의 그 주행자세라는 게 엄청나게, 엄청나게 중요한데, 자, 높았던 고개가 내려갔죠. 전지 뻗음이 고개가 높다 보니까 좀 안 좋았는데, 고개가 내려가다 보니까 전지 뻗음까지도 좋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뒤, 뒷발 차주는 것까지도 힘이 들어갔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 때리면 와요. 이번에 때리면 얘는 머리 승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복병 마필. 아니, 분명히 또 한 번 인기를 얻을 수도 있어요. 분명히 또 팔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팔려도 삼, 사, 오 위권에서 팔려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놓고 쌍으로 항구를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쌍까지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 이러한 그 조교 우수마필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 팔경주이기 때문에, 자, 엑스파일 승부 뭐 스쳐도 사망이다. 어, 기본 삼, 사십 배는 기본이니까 팬 여러분들도 그거 꼭 기억하시고 또 팔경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필봉이는 이번 팔경주에서 중배당 이상 고배당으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힘차게 달려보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경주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인데요. 이번 경주도 인기마 경주로 압축이 가능하죠. 일 번 장산시티, 삼 번 리치여 장군, 사 번 등지기, 여기에 팔 번 오제이 명답, 구 번 미스터 챔피언. 어, 이런 애들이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인기마 접전 경주고요. 자, 직전경주 때려 먹었던 대박이라든지 다이돌핀, 음, 이런, 이런 마필들, 뭐 급시우, 나름대로 좀 인기를 좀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 아닌가 싶어요. 자, 하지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일 번, 삼 번, 사 번, 팔 번, 구 번 이러한 마필들의 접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구경주가 아닌가. 자, 그렇기 때문에 축마를 잘 잡아야 되는데, 어, 아마도 리치 여장군이 당연히 강축으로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데뷔 후에 자, 지금 현재 사 연승을 거두면서 자, 승률 백 퍼센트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번 경주 오 연승에 도전하고 있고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했, 했기 때문에 분명히 삼 번 리치 여장군이 또 한 번 머리 팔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리치 여장군에 붙여서는 사실 먹을 건 없지만 그래도, 어, 이번 경주는 인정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인정하고 갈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일 번, 삼 번, 사 번 그리고 팔 번, 구 번 쪽에서 우리는 이번 구경주 마무리 좀 지어야 되지 않을까 판단되고 있고요.
십 경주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승부입니다. 자, 메인 승부로 이어지는데, 어, 이번 경주도 또 한 번 이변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편성 자체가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모든 마필들이 자력 입상이 가능한 그러한 편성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자력 입상이 가능한 마필들이 많은 편성이지만, 자, 조교 때, 자, 특출나게, 자, 좋아진 아주 상태가 가장 좋은 마필 두 마리 가지고 또 한번 메인 승부에서 마무리를 질까 하는데요. 어, 이번 메인 승부에서는 노림수의 마필, 그동안 자, 계속해서 자, 마필이 지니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실전에서 지니고 있는 능력에 비해서 실전에서 약간 부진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 이번에 좀 안 팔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 오히려 지금 팔려줄 수 있는 불안한 인기만보다는 안 팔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때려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어, 뭐 육 번 에이스러너가 머리 팔리겠죠. 다이아삭스 팔릴 거고요. 성파도 팔릴, 거, 어, 팔릴 거고요. 결국 이런 마필들이 팔리기 때문에 필봉이의 노림수의 마필은 덜 팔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팔리긴 팔리는데 그렇게 많이는 안 팔릴 것 같아요. 결국 에이스런에 붙여도 배당이고요. 성파에 붙여도 배당입니다. 물론 다이아삭스에 붙여도 배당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 자, 중배당 이상 한번 공략해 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이러한 판단이 섰기 때문에 이번 십 경주 오늘 토, 아, 일요일 경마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면서 자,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필봉이가 조기 퇴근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십 경주 꼭 적중하시고 항구를 하셔서 일찍 집으로 귀가하시길 바라요. 자, 현장에서 뵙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될 것 같은데요. 십일 경주입니다. 자, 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경주입니다. 아, 이번 경주도 자, 이 일 등급 마필들, 이 강마급 마필들이 중상위권에 있는 그런 마필들이 선행 싸움을 펼친다면은 그냥 한 바퀴 돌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선행 싸움은 절대 안 일어나죠. 초반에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마필들이 있기는 있는데, 어, 이 마필들을 좀 세게 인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자, 여기서 재밌는 거는 파이널 보스가 범인이 자가용이거든요. 최범인 기수 자가용. 근데 직전 경주는 문세영 기수가 타고 들어왔고요. 이번에는 김태훈 기수를 태웠습니다. 자, 감량받기 위한 초석이겠죠. 파이널 보스. 여기에서 또 한 번 우승을 거머쥐어 준다면 파이널 보스는 뭐 이변이 없는 한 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자, 천이백 미터 단거리이지만 파이널 보스의 중위권 추입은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뭐 최강실로, 선로, 베스트가이 이런 마필들도 입사권 도전이 가능해 보일 거, 아, 입사권 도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십일 경주 파이널 보스의 또 선전을 기대하면서 마무리 져야죠. 뭐 김태훈 기수도 뭐 말을 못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파이널 보스가 못 들어온다면 그때는 아마 뭐 최강실러, 베스트가이, 선로, 뭐 다이나믹 질주 이런 애들이 손잡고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십일 경주까지의 모든 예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팬 여러분 모두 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또 고향길 안녕히 잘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필봉이는 어, 다음 주는 경마가 없기 때문에 한 주 예, 휴장에 들어가고요. 추석 연휴가 끝난 이후에 또다시 경마가 시작되기 때문에 아, 열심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공부하고 조교 보고 준비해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필봉이는 어디 멀리 안 가요. 어, 고향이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멀리 안 가요. 그냥 집에서 다 합니다. 저는 집에서 다 하기 때문에 시간이 있죠. 시간이 있다 보니까 어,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도 길고 또 어, 다른 예상가분들 조교 안 보고 고향에 갈 때 필봉이는 또 어, 조교장에 나와서 조교 볼 수도 있고, 자, 이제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다음, 다다음 주죠. 다음번 경마 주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 모두 다 어, 고향길 안녕히 다녀, 아, 안녕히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또 일요일 경마 자, 건승하십시오. 대박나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자, 필봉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